즉각적인 스팀 파워로 주름 걱정을 날려버리세요. 매일 아침 옷 다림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나, 다양한 옷감에 딱 맞는 다림질 방법 찾기 너무 어렵지 않나요? 둘, 기존의 다리미로는 빠르게 주름을 없애기가 쉽지 않죠. 홈플래닛 핸디형 스탠드 스팀 다리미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다양한 직물에 맞춘 브러쉬로 customize된 다림질 경험을 선사합니다. 순간 스팀 방식을 통해 빠르게 주름을 제거하여 소중한 시간을 절약하세요. 유선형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해 어떤 옷감도 손쉽게 다릴 수 있습니다. 0.28리터의 적당한 용량 덕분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핸디형이라 편리함은 덤입니다. 다림질이 이렇게 간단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들은 특히 바쁜 아침에도 놀라운 성능으로 큰 도움이 되었다고 칭찬합니다. 순간 스팀의 강력한 효과 덕분에 매일 아침이 상쾌하게 시작됩니다. 홈플래닛 스탠드 스팀 다리미와 함께하세요.